찬송가 491장으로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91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한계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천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1장부터 시작되어 이어졌던 솔로몬의 통치 기록이 이제 드디어 9장에서 마무리됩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와 부로 열방의 주목을 받게 되죠. 주목을 받고 아주 가장 탁월한 왕으로 기억되고 이스라엘의 전례 없는 번영을 누리게 된 것을 봅니다. 이 놀라운 평안과 이 번영은 모두가 솔로몬이 위대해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앞부분은 솔로몬이 누린 부귀영화에 대해서 나오고요. 중간에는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의 죽음을 기록하면서 솔로몬의 통치 기록이 마무리됩니다. 먼저 첫 번째, 솔로몬이 누린 부귀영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화도 누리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막대한 부를 누렸는지 20절 말씀에 나오듯이 금이 얼마나 많았는지 솔로몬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했다라고 기록될 정도였습니다. 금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는 은은 하찮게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는 거죠. 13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였다라고 했습니다. 금 1달란트 무게가 약 한 34kg 정도가 되니까 666달란트다라고 하면 22,644kg. 예, 많죠. 즉 22톤이 넘는 양입니다. 금이 22톤이 넘어요. 이 정도 금 무게를 오늘날 금시세를 고려해서 한번 제가 계산해 봤더니 무려 1조 9,700억 원 정도, 무려 2조 원 가까이 됩니다. 14절 말씀에 보니 이는 주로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으로 무역을 통한 세입금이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이 가져온 것은 주로 예물과 조공을 통해 조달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매년 매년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솔로몬이 이 막대한 양의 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보니까 15절 말씀에 보면 큰 방패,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고, 또 16절 말씀에 보면 그보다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다 했습니다. 큰 방패에 사용된 금의 양이 600세겔이었고 은 방패는 그의 반틈인 300세겔이었습니다. 1세겔이란 그 당시 노동자가 4일 정도 일하고 받을 임금 정도입니다. 오늘 하루 일당을 이렇게 계산하기 쉽게 그냥 단순하게 하루 일당을 한 5만 원 잡아서 계산해 본다면 약 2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큰 방패 하나 만드는데 600세겔이 들었다면 방패 하나에 금이 들어간 양이 약 1억 2천만 원 정도가 넘습니다. 금방패 하나 만드는 데 드는 금이 그렇게나 된다는 말입니다. 아마 이 방패는 전투할 때 실제 사용하는 전투용이기보다는 왕실의 부와 위엄을 상징하는 아마 의식용으로, 의식용 방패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 방패들이 어디에 두었냐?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이 레바논 나무궁이란 곳은 이 레바논에 위치한 궁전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지어진 솔로몬 왕의 궁전 중 일부를 가리키는 곳이에요. 이 궁전을 지을 때 아마 레바논에서 가져온 백향목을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또 금은 왕의 보좌를 만드는 데도 사용되었는데요. 17절 말씀에 보니까 상아로, 그 귀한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그에 순금을 입혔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그 금발판이 있어서 보좌와 이어져 있는데 앉은 자리 양쪽에 팔걸이가 있었고 팔걸이 겉에 양쪽에 사자 형상이 하나씩 세워져 있었다 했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니까 각 6층계 양쪽에서도 각각 사자가 서 있어서 12마리 사자가 서 있는 형상이 되죠. 20절 말씀에 보면 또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들은 다 금이었다라고 하고 레바논 나무 궁에 있는 모든 그릇들, 그 모든 사용하는 그릇들이 다 순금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가는 곳마다 금이에요. 그 막대한 금이 계속 어디에서 어떻게 나오는 것인가? 21절 말씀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후람과 협력한 해상무역을 통해 당시 사람들이 세상 끝이었다라고 미지의 나라, 다시스라는 곳까지 다니면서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을 비롯한 온갖 귀한 물품들을 실어서 이스라엘로 왔다. 계속 그렇게 들어오는 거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부로 열방 위에 크게 명성을 떨치게 되죠. 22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라고 말합니다. 23절 말씀에 계속 보면 천하의 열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그 지혜를 들으면서 그의 얼굴을 보기 원했습니다. 앞쪽에 내용 생각해보면 스바 여왕이 찾아온 것이 대표적인 예죠. 24절에 보면 그들이 올 때 각기 예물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서 그 얼굴을 보기 원하여 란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의 원문 표현을 보면 그의 얼굴을 찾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의 얼굴을 찾았다라는 것은, 이 솔로몬 얼굴을 찾았다라는 것은 그 방문하는 목적이 단순히 그 얼굴을 보기 위해서 단순한 알현이 아니라 솔로몬의 호의를 받고 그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기 위함이었던 것으로 암시됩니다. 아마 열왕들이 해마다 정해진 대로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또 말과 노새를 바쳤다라는 것을 볼 때에 이들의 예물은요, 정기적인 조공의 성격을 띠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은 지혜와 재력뿐만 아니라 아주 강력한 군사력으로 그 위용을 드러내는데요. 병거매는 병거용 마구간이 무려 4,000개나 있었고, 그리고 마병은 1만 2천 명을 두었다고 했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이 많은 말들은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26절과 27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 왕이 누린 그 부귀 영화를 전체적으로 정리하는데요. 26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북동쪽인 유브라데 강에서 남서쪽인 블레셋 땅과 그리고 애굽 지경 남단에 이르기까지 모든 왕을 다스렸다라고 했습니다. 이 경계선은 모두가 창세기 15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의 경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솔로몬 시대의 그 약속을 결국 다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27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지혜와 이 부는 이스라엘의 경제적인 풍요와 정치적인 안정을 가져왔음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여기게 되고 그 귀한 백향목, 그 백향목이 마치 평지의 뽕나무처럼 아주 쉽게 볼 수, 흔한 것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유례없는 부귀 영화를 누렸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솔로몬의 죽음, 그렇게 막강했던 솔로몬도 결국 죽게 되는 솔로몬의 죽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통치에 대해서 이제 총 정리를 하는데요. 역대기는 열왕기와 마찬가지로 한 왕, 한 왕의 통치 기록을 그 모든 업적의 마지막에 종결부에 두는데, 여기에는 역사적인 자료는 어떤 것을 사용해 보면 알 수 있다, 재위 기간은 얼마였다, 죽음과 장사는 어떻게 지냈다, 후계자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29절의 말씀에 보면 먼저 역사 자료로서 선지자 나단의 글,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이 책은 어떤 책이냐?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해 쓴 그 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열왕기에서 보면 주로 사용된 기록이 공식 기록인 솔로몬의 실록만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기에는 좀 다르죠. 역대기의 관심은 정치 역사적 기록을 남기는 것보다 주로 예언자들, 선지자들, 즉 신적인 계시와 예언자적 시각을 통해 기록된 그 역사를 해석하는데 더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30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재위 기간에 대해서 나오는데, 솔로몬의 재위 기간이 다윗과 똑같이 40년이었다라고 말하고요. 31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정에 장사되었다라고 나오고 그의 후계자로 르호보암이 왕위를 물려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무리 화려한 인생을 살았다 하더라도 결국 끝은 뭐예요? 죽음으로 끝나게 되죠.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그리고 죽고 난 다음에 우리가 볼 때에, 평가할 때 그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을 보고 평가합니다. 역대기의 기록에 남겨진 솔로몬의 왕의 통치를 볼 때에 솔로몬 왕이 얼마나 위대하고 지혜롭고 유능한 왕이었냐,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어떻게 지혜로운 왕이 되었냐, 어떻게 그렇게 역사적으로 전례가 없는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냐, 솔로몬 왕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 왕을 위대하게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 더 관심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옛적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대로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 왕을 통해 열방을 향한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그를 사용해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게 하신 것이죠. 솔로몬의 화려한 인생은요, 솔로몬 자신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역대기와 같이 만약에 우리의 삶이 역사의 기록으로 남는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기록되어질까요? 나의 위대함이 기록으로 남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라 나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기록으로 남겨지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누린 것임을 우리는 고백하고 오늘 하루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그러한 하루로 기록에 남겨져서 후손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러한 하루로 기억되는 그러한 멋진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풍성한 은혜로 날마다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화려했던 영광도 그 화려한 모든 부귀영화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누릴 수 있게 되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도 주님의 지혜와 부요함을 누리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주어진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변 사람들에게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룩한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이들이 오직 주님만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